백사십일 화 편하게 피로한 적을 기다리는 황충. 황충과 법정이 제갈량의 계책대로 정군산 입구에 영채를 세웠다. 누차 도전했으나 하후연이 굳게 지키고 나오지 않았다. 법정이 정군산 서쪽에 있는 높은 산을 가리키는데 사방이 모두 험한 곳이었다. 황충에게 이 산을 점령하여 하후연의 영채를 내려다보면서 살피자고 했다. 그러자 도리어 하후연이 와서 싸움을 걸었다. 산 위에서 하후연 군사의 동정을 살피던 법정이 흰 깃발을 흔들었으나 황충은 싸우러 나가지 않았다. 오후가 되자 하후연의 군사가 피로하여 말에서 내려 쉬기도 하는 등 군기가 빠지기 시작했다. 이를 본 법정이 산 위에서 붉은 깃발을 흔들자 황충이 앞장서 산을 내려가 돌격했다. 한 칼에 하후연을 베고 일거에 정군산을 점령했다. 백사십이 화 한수에서 조운이 적은 군사로 많은 적을 이기다. 조조가 이십만 대군을 거느리고 하후연의 복수를 하려고 진군했다. 촉군에서는 황충이 선봉이 되고 조운이 뒤따르며 후원했다. 양초를 뺏으러 간 황충이 조조군에게 포위되어 곤란을 당할 때 조운이 두터운 포위망을 뚫고 들어가 황충을 구출하고 영채로 돌아왔다. 장합과 서황이 군사를 이끌고 추격하여 조운의 영채에 이르니 오직 조운 한 사람만 말을 타고 영채 앞에 서 있었다. 두 장수가 의심이 들어 감히 전진하지 못하고 있었다. 뒤따라온 조조의 대군이 장사들을 재촉하여 조운의 영채로 돌격했다. 조운이 창을 들어 한번 신호를 보내자 갑자기 국노수가 일제히 화살을 쏘았다. 날이 이미 어두워져 조조군은 촉군의 숫자도 알 수 없었다. 조조는 적의 계책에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다.
백사십삼 화 지혜로 한중을 얻는 제갈량. 서황이 부교를 세운 뒤 한수를 건너 배수진을 쳤다. 황충이 서황을 공격하자 대패한 서황이 다시 한수를 건너 달아났다. 유비와 제갈량이 한수로 영채를 옮겨 주둔하고 조운에게 오백 명 군사를 이끌고 한수를 건너 산골짜기에 매복하라고 명했다. 매일 밤 조운의 군사가 수차례 북을 치니 조조군은 삼 일이나 잠을 설치게 되었다. 견디지 못한 조조가 영채를 헐어 삼십 리나 물러났다. 유비와 제갈량은 조조군이 물러나자 드디어 한수를 건너 영채를 세웠다. 누차 패배했으나 조조는 손을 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다시 대군을 거느리고 한수를 건너 주둔한 유비군을 향해 진격했다. 배수진을 친 유비의 반격에 당해 패하여 달아나자 유비군이 조조군을 추격했다. 그 결과 무수한 사상자를 낸 조조군은 야곡을 향해 퇴각했다. 백사십사 화 야곡으로 퇴각하는 조아만. 조조는 병력을 거두어 회군하려고 생각했으나 유비와 제갈량의 비웃음을 살까 걱정했다. 다시 인마를 점검하여 진군하다 뜻밖의 야곡에서 위연을 만나 한바탕 싸웠다. 느닷없이 마초가 영채를 기습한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그러자 조조군이 높은 곳에 서서 살피다가 갑자기 위연의 일표군이 들어닥쳤다. 위연이 활시위에 화살을 걸고 조조를 향해 당겼다. 화살이 공교롭게도 조조의 인중에 맞아 앞니 두 개가 젖혀졌다. 낙마한 조조를 방덕이 구출했다. 조조의 삼군은 이미 예기가 땅에 떨어져 더 이상 싸울 수 없게 되자 마침내 한중을 포기하고 허도로 회군했다. 백사십오 화 한중왕에 오르는 현덕. 한중을 평정한 유비가 삼군의 큰 상을 내리고 스스로 한중왕에 올랐다. 관우, 장비, 조운, 마초, 황충은 오호대장, 위연은 한중태수, 제갈량은 군사가 되어 군국대사를 다스렸다.
유비는 제갈량과 법정 등 백관들을 데리고 성도로 회군해 양초를 쌓고 병장기를 제작하여 중원으로 진군할 준비를 했다.